아직 이 분 전인데요. 그냥 시작을 할까요? 네. 네. 어, 이십 대, 이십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어, 기득권의 불공정, 불합리, 부도덕한 그런 정치 체제를 교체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대한 울트라 마라톤 연맹 측에서 저희 대통령, 국민의당 대통령 후보 안철수 후보를 지지하는 선언을 진행하겠습니다. 어, 여기 연맹의 회장이신 이학준 회장님께서 지지 선언문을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대한 울트라마라톤 연맹 회장 이학준입니다. 육십 일여 앞으로 다가온 대한민국의 제이십 대 대통령을 뽑는 선거운동이 온 나라와 국민들의 혼란을 빠뜨리고 있습니다. 각종 의혹과 실언, 이권 다툼으로 작금의 상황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더 이상 눈을 뜨고 볼 수 없는, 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지난 이 년 동안 계속되었던 코로나 팬데믹은 우리 국민들을 지치게 했고 더 깊은 수렁의 절망 속으로 내몰았습니다. 게다가 세계는 치열한 경쟁 속에서 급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글로벌 경쟁의 국제적 소용돌이 속에서 앞으로 나아가야 하는 현실, 하는 현실에 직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거룩한 시대적 사명을 갖고 미래 비전과 통찰력으로 패러다임의 대전환을 이룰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다음 대통령은 너와 나의 편가르기, 내로남불, 눈 가리시기식 쇼에 의한 국가 통치가 아니라 국민 대통합의 가치 아래 건전한 정권 교체를 이루고 세계 속에서 한 단계 앞서 나갈 수 있는 선진 국가로의 도약이 준비해야 합니다. 그야말로 새 시대를 여는 선도적 지도자가 필요한 것입니다. 존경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우리는 마라톤 정규거리 사십이 점 일구 킬로미터보다 더 먼 거리로 산과 강, 들판, 그리고 사막과 밀림을 넘나들며 몇 달 며칠을 뛰어서 인간의 한계에 도전하는 울트라 마라토너이며 대한 울트라 마라톤 연맹 회원입니다. 인생은 마라톤이란 말도 있지만 울트라 마라톤은 마라톤보다 더욱 혹독한 인내와 끈기, 그리고 포기하지 않은 열정과 강인한 체력이 있어야만 완주가 가능한 운동 종목입니다. 벚꽃이 만개하던 지난 이천이십 년 봄에 저와 회원들은 안철수 대표님과 함께 여수 이순신 장군 동, 동상 앞에서 출발하여 서울 광화문 이순신 장군 동상까지 한반도 사백삼십 킬로미터를 달렸습니다. 이 기간 동안 우리는 언행일치 정치를 실천하는 대표님의 마음과 불굴의 의지에 많은 감명을 받았으며 대한민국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안철수 대표님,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하시길 기원하며 지지합니다. 구태의연한 구습, 정치 세력들에 의한 파헤쳐진 국민들의 민심을 통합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국민들의 요구에 부응하는 담대한 변화와 혁신을 통해 새로운 물결을 일으키고 그것이 기득권의 불공정, 부도덕, 불합리에서 당당하게 맞서 낡은 정치 체계를 교체하는 선거, 국가의 격에 대전환하는 계기의 선거가 되어 국민 모두가 건강하고 건전한 사회에서 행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국가로 이끌어 주시길 희망합니다. 우리는 제이십 대 대통령 후보 안철수 대표님을 응원하고 적극 지지합니다. 지지자 대한울트라연맹 회장 이학준, 외 지지회명 오십육 명 일동.
네, 어, 안철수 후보를 대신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만여 명이 넘는 회원을 거느리고 있는 대한 울트라 마라톤 연맹 회원들께도 모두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이상으로 오늘 지지성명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